네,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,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이십오 년도 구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. 월요일. 네. 해가 진 이후에 황혼, 음, 노을이 이렇게 펼쳐지고 있습니다. 네. 바닷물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. 예쁘죠? 오늘 황도 회귀 개선이 어느 정도 되는가 좀 확인차 나왔습니다. 해가 진 후에 황혼 여명, 황혼 여명 아주 예쁘죠. 네. 황혼이 내리니까 그래도 이제 배도 좀 보이고 그러네요. 네, 예쁜 모습. 너무 이거는 좀 어둡고요. 네. 네, 감사합니다.